셀럽들이 사랑하는 그 브랜드, 이 마블 패턴이 너무너무 예쁘죠? 크로우캐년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크로우캐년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미국 샌프란시스코 베이스의 법랑 브랜드고요. 근데 법랑이 뭐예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금속의 유리질의 유약을 얇게 덧씌운 거예요. 그래서 금속의 단단함과 유리의 이 쾌적함, 청결함은 유지시켜준다고 하네요. <laughs> 법랑의 장점이 뭐냐고요? 식기세척기도 가능하고요. 저처럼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븐 사용이 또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일단 가볍습니다. 깨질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캠핑이라든지 피크닉 가실 때 들고 가시면 말 그대로 감성 맛집 난리나요. 보기만 해도 너무 감성적이지 않아요? 이왕이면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라고 저는 추천드릴게요. 회사에 갖고 다니기 너무 좋을 이 텀블러, 그리고 물 담아 먹으면 너무 시원하거든요. 이 머그컵 매일매일 저는 쓰고 있어요. 그리고 와, 요거트 담아 먹으면 너무 맛있는 요거트 볼에다가 저는 여기다가 국이랑 냉면이랑 그리고 라면 담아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시리얼 볼까지. 그리고 앞접시로 너무 좋은 이 플랫 플레이트부터 디너 플레이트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식탁위를 풍성하게 세트로 꾸며보시는 건 어떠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세요? 강렬함이 매력적인 레드 컬러, 그리고 시원해 보이는 turquoise 컬러. 이건 101마리 강아지가 생각나는데요? 블랙 컬러, 그리고 인기 진짜 많아요. 그레이 컬러. 이 컬러는 살짝 벚꽃이 생각나는 핑크 컬러, 그리고 한국인들을 위한 옐로우 컬러. 저 이 컬러 완전 찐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블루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다 사세요. 100% 핸드메이드로 소장 가치까지 느껴보시고요. 지금 그로우 캐년을 놓치시잖아요. 평생의 감성 한 스푼을 놓치시는 거예요. 지금 그로우 캐년을 만나보세요. 잠깐만요. 그로우 캐년은 또 이게 매력이죠. 그로우 캐년의 ASMR. <laughs>